오늘은 장수풍뎅이를 꺾은 극태 왕 사슴벌레와 그에 맞서는 넓적사슴벌레 챔피언 단치 넓적사슴벌레의 사슴벌레 대전이 있겠습니다. 영상을 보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1라운드, 네, 단치 날아가 버렸습니다. 네, 다시 단치 다가갑니다. 극태도 만만치 않게 견제하고 있습니다만, 네, 네, 단치 도망가네요. 네, 팽팽한 충항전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단치, 네, 컨트롤 좀 해주겠습니다. 네. 자, 장치도 조금씩 컨트롤 해주시고, 두 녀석 다 지금 더듬이를 움직이면서 견제하는 상태입니다. 이놈들이 왜 빨리 공격을 하지 않느냐면 이 곤충들의 합충들의 눈이 네, 지금 충항전 설명하고 있는데 갑자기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시력이 안 좋아서 오랫동안 탐색전이 있어야 합니다. 더듬이로 이제 냄새를 맡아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네, 극태 물러나요. 네, 아닙니다. 네, 단치 엄청난 턱힘으로 극태를, 네. 하지만 극태 역시나 강합니다. 장수풍뎅이를 이겼던지라 워낙 강하게 큰 극태. 하지만 단치 넓적사슴벌레, 장치 넓적사슴벌레를 이긴 최강의 곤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극태도 만만치 않게 싸우고 있습니다. 네, 힘에서는 역시나, 네, 단치가 밀리는 바입니다. 하지만 지금 단치가 잘 턱만 이용하면 극태가 유리할 수 없습니다. 네, 하지만 극태 지금, 네. 네, 단치 극태 머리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극태가 단치를 날려버렸으므로 극태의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치 끝까지 머리를 놓지 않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극태, 아, 네, 단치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네, 아닙니다. 극태 옆구리를 물면서 단치가 이긴 경기로 바꾸겠습니다. 네. 네, 극태 지금 전의를 상실해 단치가 승리한 것으로 확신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극태를 물어서 날려버리는 단치 굉장한 힘입니다, 여러분. 네. 다른 라운드. 둘 다 팽팽히 맞서고 있지만 역시 힘에서는 물리는 바입니다. 네. 밀리는 바입니다. 하지만 네, 지금 네, 극태 밀려가하라 하지만 단치도 만만치 않게 싸우고 있습니다. 네, 두 녀석 다 엄청난 괴력으로 상대를 이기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쉽게 결정되진 않습니다.
중앙지간이니까.
네, 극태, 아, 들리고 맙니다. 역시 단치 그 작은 턱을 이용해 장점을 발휘해 극태를 무찔러나요? 네, 하지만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극태 공격하지 못하고 지금 턱에 잡혔는데요. 네, 도망가나요, 극태? 아닙니다. 아, 네. 단치가 극태를 날려버리면서 이번 경기는 단치의 완벽한 승.